비트코인의 첫 발행일은 2009년 1월 3일이었습니다. 당시 2009년 연초에 비트코인이 처음 발행되던 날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게 뭔데? 혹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등의 열의 아홉은 이런 반응이었을 겁니다. 사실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는 논문상으로는 그게 아주 특이하지는 않았습니다. 기술적으로 엄청나다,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다는 건데, 그래서 그런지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 많은 관심을 받을 줄 정말 아무도 몰랐었죠. 저도 그렇고 당시 사람들은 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에 대해 아무런 관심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현재 2025년 약 16년이 흐른 지금 비트코인의 가치는 무려 2940조 원에 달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표는 전 세계 모든 기업의 시가총액 랭킹인데요. 당연히 1위는 금으로서 약 2경 5천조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그 아래에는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그리고 당당히 비트코인은 6위에 안착해 있습니다. 금은 너무나도 오래전부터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사랑받았던 광물이고, 금을 제외한 세계 최고의 회사들의 주가는 여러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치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은 사토시 나카모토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현재 구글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바로 이 남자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오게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사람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닙니다. 도리안과 사토시 나카모토가 둘 다 자유지상주의적 성향과 일본과 유대관계가 있을 뿐 실질적으로 같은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는 건데요. 현재 밝혀진 바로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나이는 49살, 남성의 일본 국적이라는 점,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전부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사실상 정확하지는 않는데, 왜냐하면 이 사토시 나카모토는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대체 이 사토시 나카모토란 사람이 누구일까요? 오늘은 비트코인의 창시자이자 160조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토시 나카모토에 대해 낱낱이 파헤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그가 비밀리에 거래 중인 걸로 확인이 되는 사이트 또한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2008년 10월 31일에 비트코인 백서를 커뮤니티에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런 원리로 작동된다는 계획 또는 설계도를 A4 용지 9장 정도의 분량으로 정리해서 커뮤니티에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2009년 1월 3일 비트코인을 최초로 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발행된 비트코인의 개수는 약 1970만 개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을 몇 개나 가지고 있을까요? 현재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약 110만 개 정도 보유하고 있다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이 110만 개를 원화로 환산한다면 2025년 7월 기준 비트코인 한 개당의 가격은 1억 4,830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사토시 나카모토의 재산은 한화로 약 163조 원에 해당하는 건데요.
그걸 단 한 사람 사토시 나카모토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2010년 말 사토시 나카모토가 갑작스레 행방불명이 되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토시 나카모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찾아낸 게 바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이고, 두 번째 후보가 바로 CIA입니다. Central Intelligence Agency, 한국어로는 중앙정보국인데요. 아니 대체 왜 CIA가 언급이 되었을까요? 이유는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일본 이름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일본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이 상당히 특이한데요. 왜냐면 대부분의 일본 사람들은 사토시를 이름에 쓰고 나카모토를 성으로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 나카모토 사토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이름의 뜻이 정말 신기했는데요. 나카모토 사토시를 일본어로 쓰고 그 일본어를 한자로 번역하면 바로 중앙정보라는 뜻으로 번역이 됩니다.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CIA, Central Intelligence Agency, 한국어로 중앙정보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CIA가 사토시의 정체를 파악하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사토시를 숨겨주고 있거나 혹은 CIA 그 자체일 것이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CIA의 사토시 신원에 대한 정보 공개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랬더니 CIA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요청을 거부합니다. 요청한 문서에 대해서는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상당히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시인을 하지도 부인을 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직까지 아무도 정체를 모른다는 겁니다. 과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 걸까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서 저는 그가 남긴 과거 행적들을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 사토시 나카모토는 온라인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가 처음 활동을 시작했던 사이트는 Cryptography Mailing List라는 곳에서 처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해커들과 비슷한 사이퍼펑크라는 집단이 활동하는 곳이었는데요. 여기서 사이퍼는 암호를 의미하고 펑크는 기존 체계에 대한 반발을 의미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이 사이퍼펑크 소속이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 백서를 올린 이 시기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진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엄청나게 심각했던 시기인데요. 당시 미국에서 네 번째로 큰 투자은행이었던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시작하면서 그 영향으로 다른 기업들까지 연달아 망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최악의 금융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상황에서 미국 정부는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가격 인플레이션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수많은 투자은행들은 복구가 되었지만 서민들은 고통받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현재 이 상황이 굉장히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이퍼펑크였던 사토시는 당시 이런 글을 남기는데요. 금융기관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뢰할 수 없다. 그렇게 시작된 게 본인이 직접 신뢰할 수 있는 화폐 시스템을 스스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현재 2025년 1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는 미지의 인물 사토시 나카모토. 저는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인물이 정말 너무나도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정확한 내용 몇 가지를 AI에게 검색하도록 시켰습니다. 하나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 cryptography mailing list에서 활동했던 내역과 또 하나는 110만 개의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지갑 주소를, 그리고 마지막 하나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을 AI에게 지속적으로 검색하도록 시켰습니다. 아시다시피 AI는 전 세계의 모든 지식을 학습하고 검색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수백 개의 검색 엔진을 돌려본 결과 몇 개의 사이트가 도출되었는데요. 총 10개의 사이트를 발견했고 그중 하나가 접속이 아예 불가한 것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해결 방안을 찾아봤는데요. 이 사이트는 없어지거나 혹은 이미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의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았던 사이트 주소를 다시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정면에는 신기한 그림과 일본어로 된 문구가 보였는데요. 아래로는 마찬가지로 일본어와 영어와 숫자 조합으로 된 아주 긴 문자들이 보였습니다. 일단은 어디를 눌러도 반응이 없길래 가장 앞에 보이는 이 일본어를 번역해봤는데 새로운 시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래의 일본어 또한 다시 번역을 해보니 축하한다, 당신은 선구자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 아래의 숫자와 영어의 조합들은 검색을 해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넘어가려다 그림 밑에 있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숙한 단어가 보여 클릭해봤습니다. 그러자 장문의 일본어와 오른쪽에는 할피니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여러분 할피니 다들 아시죠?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비트코인을 최초로 전달받은 사람인 거 이제는 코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너무나도 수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왼쪽에 이 일본어들을 다시 번역을 해봤는데 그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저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입니다. 당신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여기를 찾은 건 큰 행운입니다. 이곳은 저와 친구가 비밀 대화를 나누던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처음에 그에게 비트코인을 전달한 곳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이 장소를 찾은 것은 운명입니다. 마음껏 맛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솔직히 너무나 황당하고 한편으로는 의심 또한 들기 시작했는데요. 이 글의 내용에 따르자면 이 사이트가 사토시 나카모토와 그의 동료인 할피니가 비밀 교류를 나누던 장소였다는 겁니다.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한동안 멍 때리고 있는 와중에 아까 처음 봤던 그 영문자와 숫자 조합이 다시 생각이 나는 겁니다. 다시 그 문자들을 확인해보니 마치 블록체인 지갑 주소와 매우 유사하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사이트 듄이라는 사이트에 다시 와서 주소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듄이라는 사이트는 모든 블록체인 기반의 지갑 주소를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여기 토큰 주소에다가 처음 나와 있는 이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게 되면 이 지갑의 활동 내역들이 상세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상세하게 검색을 해봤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똑같은 날짜에 정확히 거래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저는 한 가지 엄청난 가설을 세웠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래나 세력 같은 녀석들이 바로 이 지갑들의 주소가 아닐까 하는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갑들의 거래량을 확인해봤습니다. 그 거래량은 감히 우리 같은 서민들이 대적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일정한 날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 모두 동시에 한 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이건 거대한 세력이나 기관들의 움직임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제 가설에 어느 정도 확신이 찬 순간 아까 들어간 할피니가 나온 사이트에서 할피니의 이름이 클릭이 되는 걸 발견했고, 거기에는 맨 위에 일본어와 우리에게 친숙한 리플과 도지, 솔라나, 엑시인피니티 등등 여러가지 코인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었는데요. 맨 위에 있는 일본어를 다시 해석해보니 세상은 여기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눌러보다가 각자 이름이 클릭되는 걸 알아냈는데, 리플을 클릭해보니 맨 위에는 날짜와 시간이 보였으며 아래에는 수상한 일본어와 리플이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이 일본어를 해석해보니 우리는 상승합니다. 첫 번째 그룹 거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그룹 거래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잘 되면 더 큰 시도를 하겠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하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바로 업비트를 켜서 이 날짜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날짜는 리플의 첫 급등 날짜와 일치했는데요. 당시 250원이었던 리플이 4,800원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무려 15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 건데요. 다른 코인의 내용도 똑같이 들어가서 확인해봤습니다. 이번엔 도지코인을 눌러봤더니 똑같이 일본어와 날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일본어를 다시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하다. 소셜미디어의 평가판을 표시합니다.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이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 이틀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해서 곰곰이 생각해보다 일단 위에 보이는 날짜와 시간으로 다시 업비트에 검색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문자 그대로 그 시기에만 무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용 중에 이것이 연예인을 만드는 이유라는 문구가 도저히 해석이 안 됐는데요. 그래서 이 날짜가 나온 그대로 구글에 검색을 해봤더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본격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상승이 나오기 하루 전에 본격적으로 지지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한 이 내용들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해석하지 못하는 암호 형식으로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해주고 있었는데요. 다른 코인 또한 눌러보니 마찬가지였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솔라나 모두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고 특정 시기에 날짜가 나온 만큼 그 시기에 맞춰 똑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RWA라고 나온 부분을 누르자 놀라운 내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현재 업비트나 빗썸에도 존재하는 코인이 있었고 날짜를 확인해보니 2025년 9월 12일 13시 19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이트에서 유일하게 이 종목만 날짜가 지나지 않았던 건데요. 내용을 확인해보니 모든 실험의 끝을 끝냈다. 우리는 보여줄 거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RWA가 있습니다. 1000배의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 내용에 따르자면 2025년 9월 12일에 1000배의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제가 이 코인을 검색해보니 2025년 초부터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지 아까 보여드렸던 지갑 주소들이 계속해서 매집 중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매집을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는데요. 6월 중순부터 가격이 무려 2배 이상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고 아무런 호재가 나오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가격 상승이 급격하게 있는 거는 정말 의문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업비트와 빗썸에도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해외 거래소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1000배가 넘게 상승한다고 가정하면 1000원만 넘게 구입하셔도 100만원이 되고 10,000원만 구입해도 1000만원이 되는 미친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진짜 1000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다면 제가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실 거고, 그렇게 되면 저희 채널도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 코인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로 010-6448-4578번으로 구독이라고 한 번씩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앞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1000배 상승이 나올 코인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로 구독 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나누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이 사이트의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맞았었는데 이번 종목도 어쩌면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1000배가 넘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